이봐, 안녕. 잘 지냈어?
어이구, 띠띠 경찰이네.
호호호, 아니, 난 주디 순경이야. 사건에 대해 몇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말이지?
뭔데? 주차 단속은? 누가 신호등 부쉈나? 내가 안 했다. 홍당무 아가씨, 애기 깨겠어. 나 출근해야 돼.
정말 중요한 일이야. 그러니까 10달러짜리 하드 장사는 조금 미뤄.
<laughs> 난 돈을 꽤 벌어. 하루에 200달러 정도? 그리고 12살 때부터 이 일을 365일 해왔어. 시간이 돈이야. 그러니까 저리 비켜.
그냥 사진 확인만 해줘. 오타톤 씨한테 하드 팔았지, 그치? 그를 알아?
난 모두를 알아. 그리고 토끼 인형은 장난감 가게에 있어야지. 돌아다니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지.
알았어. 그럼 하는 수 없지 뭐.
내 유모차에 뭔 짓을 한 거야?
니콜라스 와일드, 당신을 체포한다.
<laughs> 무슨 죄로? 네 기분 거슬린 죄?
아니, 탈세. 보자, 하루 200달러, 1년 365일 내내 12살 때부터 20년간이니까 곱하기 10하면 대충 계산해도 146만 달러쯤은 되는 것 같네. 알겠지만 난 멍청한 토끼잖아? 근데 우리가 또 곱셈은 차려요. 당신 납세를 보면 신고액이 어디 보자, 빵이네. 정말 안 됐지만 이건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만 하는 중범죄에 속해. 5년이면 되겠는데?
글쎄, 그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는? 하루에 200달러 정도? 그리고 12살 때부터 이 일을 365일 해왔어.
이러면 네 입으로 자백한 셈이지. 이 펜을 갖고 싶으면 내가 실종된 수달을 찾는 걸 도와주든가 아니면 감옥 안에 있는 카페에서 하드나 팔면서 사셔. 이걸 뒤통수치기라고 하지.
아주 지대로 걸렸네. <laughs> 정말 완전히 거기였어. 넌 경찰이야, 네. 그럼 이게 필요할 거야. <laughs> 토끼랑 재미 많이 보라고. <laughs>
이제 말해봐.
어디 있는지는 나도 모르겠고 그가 잘 가던 데는 알아.
좋아, 가자고.
귀엽고 여린 토끼가 갈 만한 그런 곳은 아니야.
난 귀엽지 않아. 빨리 타.
알았어. 타라면 타야지.